터키 경제에 대해서 신경은 별로 쓰고 싶지 않은데 돌아가는 상황이 심상치 않아서 영상을 찍게 됩니다. 터키 증시가 금요일날 8.5% 급락했죠. 서킷 브레이커가 1시간 만에 두 번이나 발동되고 리라화 가치가 똥값이 됐습니다. 제2의 베네수엘라 광경을 보는 것 같아요. 한때 경제가 정말 잘 나가는 국가였었거든요. 중동에서 유럽으로 넘어가려는 모습까지 보였었던 터키인데 잘못된 지도자의 독재 하나 때문에 나라가 시궁창으로 가고 있다. 정말 불쌍한 국민들은 무슨 죄입니까? 그러니까 다른 나라한테도 굉장히 많은 교훈이 될 것 같아요. 지도자의 정책 하나가 한 나라를 망가뜨리는 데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라는 걸 지금 터키가 보여줬죠. 뉴스들을 몇 가지만 종합해봐도 나라가 지금 어느 상태인지를 대충 짐작해 가는데 내년에 최저임금을 50% 인상하겠대요. 이게 뭐 말이 되는 소리예요? 최저임금을 50% 인상한다라면은 기업들 보고 그냥 다 떠나가세요, 뭐 이런 얘기겠잖아요. 최저 월급이 33만 원, 뭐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치면은 뭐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데 그래도 그 나라 입장에 그 상승률이 50%씩 올라가면 어떤 외국 자본이 여기서 사업을 하고 싶겠어요? 못 하겠죠. 물론 이제 이게 환율을 계산하면 좀 달라지긴 해요. 달러로 환산하게 되면 임금이 내려가요. 올 초에 380달러인데 리라화가 하도 폭락을 해가지고 270달러가 됩니다. 뭐 그렇게 보면은 결국은 뭐냐면 실질적인 임금은 떨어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인 임금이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최저임금을 올리면서 이거를 방어하려고 했지만 환율이 더 빨리 무너지니까 소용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환율이 2021년 초에 1달러당 7.4리라였어요. 근데 이게 지금 어제 심각할 때까지 보니까 달러당 17리라까지 올라가더라고요. 대한민국 환율로 치면은 1달러당 2,500원을 돌파했다라 보시면 됩니다. 뭐 엄청난 사태가 벌어진 거죠. 이날 중앙은행이 시장 개입을 했는데 달러도 별로 없는지 시장 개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환율 방어에 실패를 했어요. 이제는 뭐 중앙은행도 방어를 못한다라니까 더 공포가 벌어졌겠죠. 외국인뿐만 아니라 자국민들의 자본 유출도 굉장히 심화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인하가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9월부터 4달 연속 금리 인하를 계속하고 있어요. 금리 인하라니, 지금 다 금리 인상 얘기하고 있는데 왜 이러는 거야? 에르도안 대통령이 이런 말을 합니다. 고금리가 고물가를 유발한다. 궤변이죠. 금리가 올라가면 물가가 올라가니까 금리를 내려서 물가를 잡겠다라는 궤변을 합니다. 아마 국민들의 어떤 학력 수준이 높지 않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벌써 실물로 피해를 보고 있는데 국민들이 그 말을 믿을까요? 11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21%였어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21%가 올라가고 있다. 어마어마한 충격이죠. 지금 금리 인하를 하니까 유동성이 증가가 되고 그러면 물가 상승이 오르고 화폐 가치가 하락한다라는 게 경제학의 그냥 기본이에요. 이건 보통 뭐 특별한 경우가 있으면 달라질 수 있겠지만 이게 기본인데 당연히 정책을 거꾸로 하니까 지금 물가가 폭등하고 환율이 치솟는 일이 벌어지고 있죠. 그런데 지도자가 어떤 말을 하냐면 이거는 정책 탓이 아니라 미국 탓이야 이러면서 선동을 해요. 그리고 금리를 계속 올리고 최저임금을 계속 올리는 악순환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터키는 미국과 사이가 굉장히 나빠요. 이것도 좀 봐야 돼요. 올해 4월 달에 바이든 대통령이 제노사이드, 그러니까 집단 학살을 공식으로 인정했어요. 터키 전신인 오스만 제국이 있는데 아르메니아 학살을 했었던 과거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미국 대통령이 추모일날 이런 표현을 썼다라는 거죠. 이거는 오스만 제국이 집단 학살을 해서 아르메니아에 피해를 준 겁니다. 우리는 이걸 잊으면 안 됩니다. 레이건 대통령 이후 41년 만에 한 발언이에요. 제1차 세계대전 이후 오스만 제국이 아르메니아를 학살했었는데 그때 당시 인원수가 150만 명 이상이라고 추산이 되거든요. 근데 터키는 뭐라 말하냐면 그거 조작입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당시 바이든 행보를 보면요, 중국 신장 지역도 그랬고 인권 중심의 행보를 되게 많이 보입니다. 인권이 우선이다, 국가 외교 관계보다. 그러니까 지금 터키 입장에서는 굉장히 외교적인 갈등이 벌어졌죠. 그 외에도 엄청난 외교적인 갈등이 많았는데 올 초에 러시아 미사일을 구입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F-35 전투기 판매를 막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터키와 미국의 사이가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역사적으로 원래 터키와 러시아의 사이도 좋지 않은데 지금 미국과 멀어지게 되니까 누구랑 가까워져야 되겠어요? 러시아랑 가까워져야 되는 거예요. 원래는 터키랑 러시아가 시리아에서 대리전 양상까지 펼쳤을 정도로 아, 이거는 얘네들도 해결이 안 되겠다 싶었는데 적의 적은 친구가 돼버렸죠. 에르도안 대통령이 지금 미국과의 적대감 때문에 러시아와 손을 잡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러시아 입장에서도 터키를 나토나 미국 손을 떼게 만들면 본인이 중동으로 진출하는 길이 더 쉽게 열려요. 그래서 2016년에 터키랑 러시아가 관계 복원 선언을 해버립니다. 자, 그럼 이제 에르도안을 보도록 합시다. 저 사람은 왜 저러는 건가? 총리 시절에는 경제 성적이 좋았습니다. 원래 그 나라 법상 총리가 3연임이 끝나고 나면 물러나야 되는데 대통령이 당선이 돼버립니다. 그때부터 이제 본인이 이슬람에 대한 원칙주의에 대한 야욕을 펼쳐요. 틈만 나면은 오스만 제국 시절의 이야기를 언급합니다. 그리고 북아프리카로 군대를 조금씩 자꾸 파견을 해요. 예전에 오스만 제국의 최대 영토까지 한번 가져가 보고 싶다라는 욕심을 자꾸 비치는 거죠. 그런데 마침 친하게 지내고 있는 러시아도 소련의 영광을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러시아의 소련과 터키의 오스만 제국, 서로 뭔가 그 공유하는 정신이 똑같죠. 예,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되냐면 둘 다 지금 약간 여기저기서 시비를 걸고 있는데 결국 그 타겟은 누구다? 미국이 되고 있다. 둘이 제국주의 야욕을 가졌다라는 거. 그 터키에서 히틀러의 몰락을 이야기했던 자가 처형당했다라는 사실들, 즉 독재 또는 제국주의 야욕이 충분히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터키 군도 보면은 지금 왜 에르도안이 저런 우리가 말하는 똘끼를 벌이는지 이해가 가는데요. 터키는 군이 굉장히 강해요. 1960년, 71년, 80년, 83년 쿠데타로 정부를 전복한 적이 있습니다. 97년, 98년에도 쿠데타를 일으키지 않았다 뿐이지 준 쿠데타에 가까운 일을 일으켰었어요.
2007년에 에르도안 총리 시절에도 터키군이 대통령한테 경고를 해가지고 대통령이 깨갱하고서는 그때 총리랑 담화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에르도안은 여기서 불안을 느낀다라는 거죠. 이 2010년에 쿠데타를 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정치 군인들을 강제로 예편시켜버립니다. 본인이 권력을 얻자마자. 그래서 이제 에르도안은 이제 군인들이 쿠데타를 함부로 할 수 없는 강한 국민적인 지지가 필요한 거예요. 원래 에르도안이 과거에 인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한 20년 전만 해도 50%, 60% 넘는 지지율로 우위를 점한 상태인데, 이제 경제적으로 약간 정점이 꺾어지고 나면은 국민들의 지지율도 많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럼 누가 고개를 내밀겠어요? 쿠데타 세력들이 고개를 빼꼼 내미는 거죠. 2016년에 한번 터키의 쿠데타가 발발했었어요. 군이 주요 시설을 빠르게 다 점거하고 에르도안 총리를 딱 하려고 했는데, 에르도안이 어떤 말을 하냐면 국민들이 거리로 나와라 이러니까 국민들이 거리로 막 나와서 에르도안 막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쿠데타 입장에서는 아, 이거를 엎었다가 국민들 지지를 못 받으면은 안 되겠구나 싶어서 빼줍니다. 그래가지고 에르도안이 국민들 힘으로 겨우 살아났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동안 국민들이 에르도안을 지지해준 거는 경제를 살렸기 때문인데, 지금 상황은 또 완전 반대가 됐기 때문에 또 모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터키에서 언제 쿠데타가 다시 또 일어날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럼 에르도안 입장에서는 이제 방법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슬람 원칙주의 노선을 실행해가지고 독재보다 더 강력한 걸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내 말에 껌뻑 죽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신권주의. 그래서 지금 이슬람 원칙주의 노선을 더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국민들의 더 많은 자유를 속박시키는 거죠. 이거는 신의 원칙이다라는 미명하에 괴상한 정책들을 내세우고 본인의 정책에 반대하지 못하게 해버려요. 과거 궁예 같은 짓을 한다라는 거죠. 금리를 올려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중앙은행 수장을 세 번이나 갈아치우죠. 금리 인상은 신이 원하지 않아. 이건 신의 뜻에 반대로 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국민을 위해서는 금리를 내려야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경제 논리 솔직히 모르는 거 아닐 겁니다. 그런데 본인이 신권주의를 하고 싶기 때문에 지금 경제를 망쳐나가는 거죠. 최저임금을 올리면서 나는 국민을 위한 대통령이야. 너희들 힘들지. 내가 너희를 위해서 지금 서민을 위해서 내가 좀 살게 해주는 거야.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어쨌든 국민들 입장에서는 야, 최저임금을 50%씩 올려주는 우리 대통령 멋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환율이 박살나고 외국 기업을 배척하면서 자본이 계속 이탈 중인데 이걸 어떻게 또 표현하냐면 이거는 경제 정책 탓이 아니다. 이건 우리가 미국 때문에 힘들어지는 거다. 우리가 이슬람 원칙주의로 가고 오스만 제국 시절의 영광을 찾으려고 하니까 서양 세력들이 그거를 견제하려고 하기 위해서 터키 경제를 힘들게 만드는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마녀사냥 당하고 있는 거다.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요? 베네수엘라에서 썼던 각본입니다. 망했던 나라들의 각본을 쓰지만 그런데 국민들의 지지를 강하게 받을 수 있고 본인이 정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그러면 나라 경제를 망쳐도 괜찮다라는 거죠.
여기서 한국도 약간의 영향이 있는데 올해 8월에 터키를 구원하기 위해서 통화 스와프를 맺습니다. 2조 3천억 원과 터키의 175억 리라를 바꿨는데요. 터키의 리라 가치가 급락하면서 2조 3천억 원짜리의 가치가 1조 3천억 원으로 녹아내립니다. 1조가 4달 만에 사라졌죠. 그나마 그나마 다행인 거는 그래도 터키랑 맺은 통화 스와프 금액 한도가 크지 않았다라는 점. 만약에 23조 정도 했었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도 외환 보유고에 영향이 좀 갔겠죠. 자, 그럼 앙드레 코스톨라니처럼 지금 투자하는 건 어떠냐, 이런 역발상 투자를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 터키 경제는 더 나빠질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에르도안의 정권 교체가 되기 전까지는 계속 나빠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에르도안 입장에서는 그럼 내가 잘못했다, 내 경제 정책이 잘못됐으니까 다시 다 되돌리겠다라 말을 할 가능성도 없습니다. 왜? 본인이 벌써 지금 신권주의로 들어갔잖아요. 신의 뜻이다, 신의 뜻으로 가야 된다라 하는데 어떻게 바꾸냐? 그럼 본인은 신을 어기는 사람이 돼버려요. 본인의 권력이 사라집니다. 그냥 이제는 갈 때까지 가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르도안 정권 교체가 나온다라는 소식이 나온다 하던가 아니면 그런 상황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앙드레 코스톨라니처럼 역발상 투자를 해볼 만한 ETF가 있다라는 거죠. 뭐 실제로 브라질이랑 아르헨티나에서 그렇게 정권 교체가 되면은 증시가 바로 올라가는 모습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뭐 그런 투자의 생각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 ETF가 있냐면 TUR이라고 있어요. iShares MSCI 터키 ETF라는 게 있는데 터키에 투자하는 미국 ETF입니다. 1년 만에 수익률이 마이너스 50% 가까이 됐고요. 5년 대비하면은 마이너스 한 60%, 70% 됐습니다. 3분의 1 토막이 났죠. 주로 금융, 소비재, 기초재료, 산업재로 구성되어 있고요. 대기업들도 보면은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막 그런 글로벌 기업은 거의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여기 ETF를 보니까 금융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금리 인상 리스크를 그대로 맞을 가능성이 있다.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타이밍을 잘못 맞추면 손실이 크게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터키 주식이라던가 터키 환율에 투자를 하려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리스크가 굉장히 높다라는 거는 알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통 이런 투자는 최저점을 잡으려는 그런 욕심보다는 어느 정도 상황이 반전이 깨졌을 때 그때 투자를 하는 게 맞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자기 자산에서 큰 비중으로 투자하면 절대 안 돼요. 신흥국 투자 비중은 낮춰야 됩니다. 리스크가 워낙 많기 때문에. 괜히 월가들이 신흥국 투자 비중을 크게 늘리지 않는 이유도 있어요. 보통 막 신흥국 비중을 늘렸습니다 하더라도 자기 재산의 막 50% 이상 투자하는 투자자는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산 배분을 잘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